안녕! 여러분, 구르님입니다. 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켠 구르님입니다. 어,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날짜가 십일월 이십팔일인데요. 이 말인 즉슨 수능이 오 일 남았다는 말입니다. 이맘때가 되니까 기분이 좀 묘해지더라고요. 어, 구월달 수시 시즌에도 막 그 검색 포털에 실시간 일, 이 위가 막 진학사, 유에이 이런 걸 보고서 마음이 되게 묘했어요. 그때 나도 생각이 나고, 아, 그때는 내가 저걸 눌러서 들어가서 접수를 했었는데 이런 생각도 나고, 그때 수시 때가 정말 많이 불안하고 힘들었어서, 아, 수시 때 힘들었지, 지금도 힘든 사람들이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서 되게 기분이 묘했었는데요. 수능이 다가오니까 또 그런 심정이 듭니다. 또 이번 수능은 여타 수능과 다르게 굉장히 힘든 시기였잖아요, 모두가. 그래서 많이 불안하실 텐데, 문득 제가, 어, 작년에 찍어놓은 브이로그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음, 나는 수능만 끝나면, 어, 프로 유튜버가 될 거니까 이러면서 수능 날까지 영상을 찍었었습니다. 그걸 바로 업로드할 생각이었는데, 여러분 아시죠? 수능 끝나면 모든 의지가 사라지는 거. 네, 저도 프로 유튜버가 될 줄 알았지만, 어, 한 달에 하나도 안, 돌, 안 올리는 얼레벌레 유튜버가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걸 그냥 묵혀놓다가, 어, 이번에 내가 내 영상을 보고 작년 걸 보고 리액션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켜게 되었어요. 지금 제가 영상을, 수능 관련된 영상을 모아놨고요. 옆에다가 저도 아직 한 번도 안 봤고 기억이 사실 하나도 안 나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같이 보면서 제가 리액션이 큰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수능날 감상 같은 것도 말하고, 어, 이제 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들었던 수능 팁 중에 그래도 좀 쓸만했던 팁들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봐볼까요? 첫 번째는, 음, 수능 일주일 전 영상 사진인데요. 보자. 아, 이거는 학교에서 초콜릿을 줬던 사진이네요. 이때 되게 생각보다 비싼 <laughs> 초콜릿을 주셔가지고, 어, 학교가 돈 좀 썼는데? 이런 생각을 했던 그런 사진입니다.
아, 오늘 없어.
그리고 이건 뭐지? 아, 이거는 마지막 야자날이에요. 아, 제가 사회문화를 풀고 있네요.
종이 안 쳐. 또 연출해 또. <laughs> 또 뭐 푸는 척해.
너희는 뭔데 벌써 가방 메고 가방 메고 조끼 입고 집에 가려고? 가자. 준비해라 이제.
어.
응.
시계 찍.
짐 싸라.
종이 안 치네.
윤동주 준비하다가.
종이 안 쳤어. 안녕, 내 책상. 이게 멈춰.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제 책상이었는데 뭐가 있냐면 이쪽에 모의고사 감상들 삼월 달부터 시작해서 평가원 모의고사를 어떻게 봤는지를 써놓은 거가 여기 있고, 그다음에 여기 저거는 제, 아 이러면 안, 위험한 발언이니까 <laughs> 제가 사랑하는 권정열 씨 사진이 두 개 있네요. 있고, 그 The Day is Your Day 저거는 저의 영어 실력을 도와줬던 조정직 선생님의 교재인데요. <laughs> 마음에 들어가지고 써놨나 봐요. 아, 이게 맞아. 아, 새, 새록새록 기억이 난다. The day is your day, The day is your day가 수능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능이 너의 날이다 이런 말인데, 아, 그래가지고 써놨나 봅니다. 그리고 밑에는 독서대랑 저의 학습지들이 모여있네요.
아, 종이차 멋있는데.
종 안 쳐서 띵띵대고 있네.
핀.
결국 종이 안 친 채로 끝나서, 어, 못 쓴 영상인가 봅니다. <laughs> 넘어가서 틀게요. 짐 싸고 있나 봐요. 어우, 카메라.
짐이나 짐 싸는 소감이?
친구 인터뷰.
그냥 우세요.
아니 눈에 뭐 들어간 거라니까.
네, 울지 마세요.
빨리 가자.
야, 온짐 다 챙겨야 돼?
내일까지 바우도 짐도 빼줘라. 쓰레기도 빼고 이것도 빼고.
망했어.
어, 내일까지 빼. 내일이요? 어. 안 돼요? 어? 아니 내일 빼.
안 돼.
내일 빼.
안 돼요.
하라고 할 땐 안 하고.
어, 네. 친구들이랑 짐을 싸고 짐 빼라고 이제 우리 자리 아니라고 야자실 짐 빼라는 거였네요. 음. 이때 쌤이 오는 줄 알았는데 끝까지 안 오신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이거는 네, 이거는 선생님께서 뭘 적어주시고 있던 거였네요.
우리는 강합니다. 여러분은 강합니다. 선생님이 뭘 적으시나 했더니 이거였어요. 여러분도 강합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고요. 진짜 별거 아니니까 떨지 마세요. 그래도 떨겠죠? <laughs> 다음 장면은 예비소집일날 찍은 건가 봐요. 학교를 간 장면입니다. 이게 학교가 꽤 멀었어가지고요. 엄청 걱정했던 기억이 나요. 어, 늦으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엄청 일찍 갔던 걸로 기억해요. 아, 맞아. 제가 여러분들도 고민이시겠지만요. 수능 전날 뭘 할까? 고민이잖아요. 저도 고민했어요. 수능 전날 뭘 할지. 수요일이 좀 특별한 날이었는데요. 다른 날과 다르게 수요일은 제가 운동을 가는 날이었거든요. 재활치료를 받는데 이게 한 시간 받는 건데 사실은, 사실은 한 시간이라고 해도 수능 전날에 무언가 운동을 하거나 다른 걸 하는 건 되게 불안하잖아요. 근데 저는 뭐, 어, 어차피 뭐 이때 공부를 해봤자 <laughs> 뭐가 되겠나 생각도 있었고 그냥 늘 하던 규칙적인 일을 그대로 하자라는 생각에 그냥 운동을 갔었습니다. 운동을 간 장면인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가.
네, 여기가 운동하는 데고요.
안녕하세요.
용기가 없어서 여기까지만 찍었는데, 네, 다음 장면은, 그러니까 제가 여기 가서 뭘 하냐면 일단 몸이 자꾸 굳으니까 스트레칭을 좀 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 이제 러닝머신을 이렇게 몸에다 끈을 연결해서 항상 타요. 한 오 분, 십 분 이렇게 걷는 연습을 하는데, 근데 이게 되게 무슨 생각을 갖냐면 이걸 하고 나면 제가 진짜 너무 지쳐요. 되게 잘 자거든요. 그래서 음, 이거 하고 그냥 오늘 밤 푹 자자라는 생각에 갔었습니다. 이때 그래서 꽤 탔어요. 이때 좀 잠들 만큼 타자 생각을 해서 꽤 탔던 것 같고, 그 다음 영상은 뭐지? <gasps> 책상 들어온가 봐. 뭐지? 뭔가를 뽑고 있어요.
난, 난장판.
어, 난장판인 걸 너도 알구나.
그리고 개. 쭈 인사해주세요.
강아지.
언니 내일 수능 잘 봐 해주세요. 너 지금 너무 무섭게 나왔죠? 이렇게 무섭게 안 생겼는데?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냐.
저는 이제 챙기고 잘 거예요. 여기 수능시계.
어, 여러분 여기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수능 시계를 가져가잖아요. 근데 특히 이번 연도는 가림막이 있어가지고 어, 책상이 엄청 좁다고 들었어요. 그럴 때 시계를 접으면요, 어, 이렇게 빈틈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놓고 책상에다가 수-, 테이프, 투명 테이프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펜을 넣어놓으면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열 지문들 저거랑 이거 챙길 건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영상 못 찍을 것 같아요.
아, 예열 지문 챙긴 거구나.
제가 전 여유롭게 찍고 싶었는데 안 되겠어요. 그리고 아빠는 드라마 봐요. 그리고 저희 식구도 다 드라마 봐요. 대박이죠? 안녕. 전 잘 거예요. 지금 시간 열 시 이십 분. 내일 봐요.
뭐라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빠 드라마 <laughs> 보고 가족 다 드라마 본다. 이날 이때가 딱 동백꽃이 할 때였어요. 저희 엄마랑 동생이랑 동백꽃을 진짜 잘 봤거든요. 근데 수요일이 수능 전날이니까 동백꽃이 하는 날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또 다들 동백꽃 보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니 저희 집은 원래 이게 막 저 과외할 때도 막 옆에서 막, 막 예능 보면서 웃고 막 그런 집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별로 평소에 신경 안 썼는데 그래도, 그래도 수능 딸내미가 내일 수능 보느라 짐 챙기는데 동백꽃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너무 서러워가지고 <laughs> 눈물을 찔끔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건 뭘까요? 엄마가 <laughs> 드디어 동백꽃을 안 보고 나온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 가방을 다 비워야 돼.
다 비웠어.
가방을 아예 아무것도 없게. 나 진짜 여기 전자기기 나오면 진짜 대박임.
아무것도 없어.
네, 제가 가방을 챙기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엄마한테 부탁을 하는 장면인데요. 타이머 같은 거 여러분 그런 타이머 많이 쓰잖아요. 그 순공 시간 재는 타이머. 그런 거 들어있다가 울리면은 정말 큰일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가방을 아예 싹 뒤집어가지고 혹시 모를 것들을 빼는 작업을 먼저 했고요.
충전기 없지?
어, 충전기 전자기기니까.
그다음에 수험표는 아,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난장판이구만.
김학이?
응, 까줘, 까줘.
김학이 있잖아. 수험표 너 가방에 낼래?
응. 아이, 정신없어서 못 찍겠다. 저 이거 가방 챙길게요. 안녕.
<laughs> 제정신이 아니었군요. 여기 또 챙기다 꺼버렸습니다. 이때는 음, 제가 뭐뭘 챙겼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꿀팁을 말씀을 드리자면 막 어떻게 공부해야 이런 걸 말할 생각은 없는데요. 그래도 이거는 그냥 팁이니까 실용적인 거니까 말씀을 해드리면요.
어, 저는 이때 많이 뭘 안 챙겨갔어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 많이 뭘 챙겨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막 정말 이만큼씩 가, 가지고 가는 친구들이 있대요. 물론 그러, 그런 것도 본인이 마음이 편하다면 그렇게 해도 되지만 사실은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못, 다 준비한 걸 다 못 보게 되면 그게 더 불안하더라고요. 뭔가 거기서 나오면 어떡하지라는 생각? 그래서 정말 거의 한 장씩 가져갔던 것 같아요. 아, 지금 있나? 찾아볼까? 제 바탕화면에 지우야 대학 가자 아자아자 폴더가 있었거든요. 와, 자소서가 십 차까지 있어. 아직 합격하지도 않았으면서 자소서 제목을 김지우 서울대 합격으로 해놨어. 웃기네. 없네. 어, 지금 못 찾겠는데요. 어쨌든 전 어떤 거 했었냐면요. 일단은 제가 생윤사문을 봤는데 생윤사문에서 제가 특히 헷갈렸던 부분들을 어, 한 두 페이지, 짧게는 한 페이지 정도로 요약해가지고 적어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거랑 국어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풀만한 거, 아침에 푸는 건데 그거는 내가 옛날에 다 분석했었던 되게 어려웠던 지문을 가져가서 그날 아침에 다시 한번 어떻게 분석하면 잘 풀리는지 연습을 했었던 기억이 나고, 그 다음에는 수학은 쉬운 문제 네 개 정도를 쉬는 시간에 풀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영어는 제가 수능 다가오기 거의 두 달, 한 달 전부터 점심시간마다 예열, 예열 지문을 풀었어요. 네 문제씩. 아, 여덟 문제? 여덟 문제였던 것 같다. 그래서 그냥 그날도 똑같이, 어, 학교에서 하던 거 똑같이 예열 지문 가져가서 풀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그렇게 했고, 그렇게 하고 저는 또 뭘 가져갔었냐면, 저도 되게 많이 가져간 편이었는데 불안해가지고 저는 삼월달, 유월달, 구월달 모의고사 본 것들을 다 이제 해놨어요. 어, 뭘 틀렸고 여기서는 어떤 감상을 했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다 적어놨어가지고 그것들 보면서 내가 어디에서 어떤 실수를 했는지 적어놨던 기억이 있어서 그걸 다 프린트해가지고 가져갔었습니다. 다음 영상. 어우, 정신없어.
이거 절대 가져가면 안 돼. 이거, 이거 버려, 버려. 이거, 이것도. 어, 샤프심 샀어. 이거, 이거 넣고. 그다음에 또 뭐 챙겨야 돼? 아, 지우개. 아, 저 화, 수정 테이프.
어우, 정신없어.
지우개.
이 지우개 많이 쓰죠?
수정 테이프. 저 망가졌어. 나 그 책장에 보면 있어.
이렇게 또 영상이 정신없게 끝나네요. 이러니까 내가 브이로그를 못 만들었지. 이, 이, 이 영상으로 뭘 만들어. 어, 어쨌든 필통을 챙기는 모습이었습니다. 저기에다가 저거 챙기고 샤프는 못 챙겨요. 그리고 어, 지우개, 수정 테이프 챙겼고, 저 옆 사람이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귀마개 챙겼고, 그리고 초콜릿들은 따로 챙겨갔어요. 다음 영상.
이거 가져갈 건데 여기에는 제가 수능 전에 국어 시간 전에 읽을 거 이렇게 써놨고, 여긴 선생님들이 응원 메시지 적어주신 거예요.
오, 이런 걸
음, sweet해 우리 선생님들. 제가 다 받았어요. 이거 여기 사이에 수험표 끼자.
아, 수험표요.
제가 진짜 아쉬운 게 플래너를 다 버렸어요. 이게 제가 버린 게 아니라 저희 아빠가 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아빠 탓하는데 사실 제 탓이 맞는데요. 제 수능 끝나고 수능 특강 이런 게 꼴도 보기 싫어가지고 치워놨었는데, 재수할지도 모르니까 <laughs> 버리진 않았고 치워놨었는데, 어, 근데 이제 학교를 붙어가지고 다 버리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버려! 보기도 싫어! 이렇게 다 했는데 거기에 플래너가 껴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소중한 거, 이거 지금 영상 남겨놔서 다행이다. 읽을 수 있을까? 어, 읽을 수 있다. 진짜 다행이다. 어, 여기는 선생님들이 제가, 제가 선생님들 찾아가가지고, 어, 다 적어놓은 거예요. 아, <laughs> 되게 묘하다, 기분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건 뭐지? 어, 수능 날 영상. 드디어 수능 날 영상. 제가 이날 진짜 이따 좀 볼까요?
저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여섯 시 나와가지고 여섯 시 사십 분에 나와서.
여섯 시 사십 분 나와. 일곱 시 다 돼서 나왔는데.
여섯 시 오십, 여섯 시 오십 분에 나왔어, 집에서.
아니야, 여섯 시 사십 분. 그래?
나 저기까지 아까 찍을 때 이십, 이십 몇 분 걸리다가 지금 뭐 다 가면 안 돼.
와, 해가 아직 뜨고 있을 때.
음, 좀 많나, 차가.
싱싱싱싱. 잘 보고 올게요. 저 이제 핸드폰을 끄고, 아, 다시 말해야지. 저 이제 핸드폰을 끄고 차에 놓고 내릴 거예요. <clears throat> 끝나고 뵙겠습니다.
네, 전데요. 제가 긴장을 되게 안 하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수능 전날도 하나도 안 떨렸어요. 진짜 수능 전에 영상도 찍는 여유를 보이면서 <laughs> 하나도 안 떨렸거든요. 그 수능 아침도 하나도 안 떨렸어요, 진짜. 근데 제가 그걸 했다 했잖아요. 운동. 왜냐? 미리 잠 들려고 했는데 그래서 열 시쯤에 누웠어요. 저 때 저 영상 다 찍고 열 시 반쯤에 누워서 이제 잠을 자려고 내일 아침까지 푹 자려고 했는데 잠 들었어요. 제가 머리만 대면 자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었는데 열두 시에 눈이 떠진 거예요. 열두 시에 눈이 떠졌는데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laughs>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거예요. 진짜 막 쿵쿵 그렇게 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두운 방에서 눈을 뜨고 아무것도 안 보인 생각을 했어요. 잠이 들어야 한다. 잠이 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원래 자다가 깼다가 다시 자면은 그, 그 순간에 생각했던 것들이 꿈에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권정열을 생각을 하면서 잤죠. 잠을 자려고. 근데 심장이 더 빨리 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해요, 어떡하지 하면서 좋아하는 것들을 막 생각을 했는데 좋아하는 걸 생각하니까 자꾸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결국에는. 그리고 또 아침이 되니까 하나도 안 떨리는 거예요. 심장도 안 뛰고 너무 억울했어요. 이렇게 저의 제가 이 이후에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clears throat> 이러고 이제 저는 무사히 대학생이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보신 영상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생생했던 저의 영상이었고요. 어, 이번 한 해가 정말 모두에게 힘들었는데 특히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너무너무 힘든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어, 누구보다 불안하시고 지금 너무너무 힘드실 텐데 저처럼 이렇게 일 년 뒤에 아, 이때 이렇게 찍었네 라고 어, 편하게 말할 수 있으리라고 기대, 기도를 할게요. 여러분도 힘내시고요. 정말 들어가는 별거 아닙니다. 제가 끝났, 끝났, 끝났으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지금 막 몸을 혹사시키지 마시고 푹 쉬시면서 좋게 잘 아쉽지 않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 힘내시고요. 진짜 화이팅 하세요. 제가 정말 마음을 담아서 응원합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수험생 있으시다면 정말 화이팅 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